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에 대해서 국선 변호인이 선임됐다고 또 이번에 신문기사가 나왔었죠. 예, 구속된 피고인에 대해서는 반드시 필요적 국선 변호인이 선임되게 돼 있습니다. 법원은 사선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는 경우에는 반드시 국선 변호인을 붙여서 재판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국선 변호인을 붙이지 않고, 즉 선임, 국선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하면 구속 피고인에게는 구속 피고인의 권리를 침해한 거기 때문에 그 재판이 위법한, 위법한 재판이 됩니다. 그래서 반드시 국선 변호인을 붙입니다. 이 사건에서 사실 대한항공 측은 또 우리 조현아 부사장은 아마 사선 변호인을 다시 선임을 할 것 같은데요. 모르겠습니다. 이게 며칠 전 기사라 가지고 지금은 선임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 사건의 경우에는 변호인을 선임하는 것이 그렇게 썩 긍정적인 효과를 낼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제 생각에는. 이미 여론에 의해서 너무 많이 사실관계가 오픈이 됐고 어떤 특정 변호사가 거기에 투입된다는 것, 또는 뭐 대법관 출신이 투입됐다. 그런다 할지라도 그 판결 결과가 크게 달라질 것 같진 않아요. 차라리 자신이 진심으로 속죄한다면 국선 변호사를 끝까지 믿고 가는 것도 어쩌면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조심스레 의견을 제시해 봅니다. 아무튼 구속된 피고인에게는 반드시 국선 변호인이 붙습니다. 국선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판결이 위법한, 위법한 판결이 되기 때문에 국선 변호인을 반드시 붙여주게 됩니다. 그래서 당연한 것인데 그게 웬 그냥 특이한 것처럼 기사가 나서 특이한 게 아니라 일반적인 절차이다. 이걸 한번 설명해 드립니다.